축구하면 떠오르는 두 사람이 있죠. 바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리고 리오넬 메시입니다. 그런데 이 두 사람 수면 습관도 완전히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먼저 호날두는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구십 분씩 나눠서 자는 분할 수면법을 실천한다고 합니다. 회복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수면도 훈련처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철저하게 관리하죠. 반면 메시의 수면은 좀 더 일반적인 방식입니다. 한 번에 깊게 자고 필요하면 낮잠을 활용하죠. 특별한 루틴은 없지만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컨디션을 조절하죠. 둘 다 축구계의 전설이지만 수면 방식은 정말 다릅니다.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방식 중에 어떤 수면법이 좋을까요? 사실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낮에 일을 하거나 학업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여러 번 수면을 나눠서 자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게다가 분할 수면은 신체 건강, 정신 건강, 일상 집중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생체 리듬에 혼란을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호날두와 같이 특정한 분야에서 최대의 퍼포먼스를 내야 하는 직업군이 아니라면 오히려 메시와 같은 수면법이 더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수면 리듬을 찾고 그것을 꾸준히 지키는 것, 그것이 가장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수면법입니다.